제가 살면서 아프리카에 올 거라고는 진짜 생각도 안 해봤는데.
<laughs> 뭔 말이라도 해보려고 켰는데 말이 안 나오네. <laughs> 내가 아프리카 땅을 밟다니. 거참 영광스러운 순간이군. 양갈비랑 모로코식 밥 같은 쿠시쿠시, 그리고 새우다르.
여기 어디죠?
여기는 지금 모로코. <laughs>
마라케시입니다.
햇빛이 너무.
And now here I'm like, ah, oh, it's gonna fuck for my head.
But now all the palace is closed in the three o'clock because it's time of Ramadan.
아, yes.
Here is spices market. Spices market.
Thank you.
No problem. This way we have synagogues.
Thank you so much.
No problem.
Bye bye.
제 쾌남이었네.
착한, 착한 사람이었어. 윌리스 달과 치즈 크래커? 뭔지 알아? 가루인데 다, 그거 달과 치즈 크래커? 너무 너무 신기하다. 저 케밥 고기가 너무 흑당 버블티 같이 생겨가지고 흑당 버블티가 먹고 싶어. <laughs> 아.
<laughs> I think I can pay this for this maybe um
모로코, 고양이의 나라. 피자, 피자, 피자.
짱구.
씻으러 가는 중.
들어가는 중.
이게 엄청 흔들린다, 이대로 하니까. <laughs> 모로코 도착! 지금은 사막 모로코 한가운데에 있는 숙소고 아침에 밤에 열 시간 걸려서 택시 타고 시내에서 여기까지 도착했고 도착하자마자 조식 먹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씻고 사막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는 중. 지금 다른 동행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이 씻는 거를 기다리는 중이고 사막은 진짜 넓고 아무것도 없는데 숙소는 엄청 괜찮은 편이라서 숙소 투어나 한번 해볼까. 아 맞다. 새로 산 샌들. 사막 투어에 샌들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엊그제 이만 원 주고 집 앞에 있는 아무 데나 들어가서 샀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듯. 짜라잔. 짜라잔. 하늘이 지금 좀 흐린데 조금 있다가 날씨가 맑아진다고 하니까 짜라잔. 신기한 꽃도 있고 솔직히 처음 모로코 첫날은 그렇게 막 재미있고 기쁘고 즐거운 일만 있진 않았는데 막상 이렇게 사람 별로 없는 조용한 시골로 들어오니까 좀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Hello.
Hello. <laughs> Great, how are you?
How are you?
<laughs> No, from Korea.
You Japan? Korea? Yeah, nice to meet you.
See. <laughs> Nice to meet you too.
You're welcome.
<laughs> 우와.
You're welcome. Do you want to take a picture?
그러면 이제 진짜 사막에 낙타 타고 들어가 봐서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영상을 찍어볼게. 안녕.
따란 따란.
<laughs> 와.
낙타 타는 중. 은서 언니! <laughs> 너무 신기하다.
그니까.
내 낙타 잘 부탁해. 뒤는 완전 강하면서.
Bye bye. Next. You want it? 하나, 둘, 셋.
여기는 지금 모로코 이 일차.
사하라 사막. <laughs> 나 이 일차인가 했어. 이 벌써?
일 일차에 비해 마음이 아주 평온하고요.
하나씩 주실 것 같은데. 근데 냄새 미친.
이야.
미트볼인가? 샥슈카 같은 거야?
응? Good.
아니.
안 먹어. 겁이 없어요. 아, 우리 왜 그때 그 저기 시장 다닐 때 너무 달아가지고 벌들이 막 있다고 했잖아. 나도.
그 책에서 다시 나 봤는데 일부러.
방금 이걸 찍어주셨고 해는 다 졌고 낙타는 우리를 캠핑장으로 데려가기 위해 기다리고 있고 그러면 설명하기 너무 비현실적인데 여기에 있으면 내가 고민하고 있던 것들이나 스트레스 받고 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느껴져서 음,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자연을 보러 다니는구나 싶기도 하고 어린 왕자를 다 읽었는데 딱 사하라 사막에 표류된 주인공이랑 그 사막에 도착한 어린 왕자의 이야기라서 여기 어딘가 어린 왕자가 걸어오고 있을 것만 같아서 좋았다. 에휴, 예뻐.
이건가 보다.
어, 그, 그 축제나 째린 사람들 진짜
계곡 같은 여기는 사실 협곡. 와, 높다.
예.
그만큼
미쳐버린 것 약간 너비한 생각할 것 같아요.
호스텔에 도착했는데 상태가 매우 구린데 의자에 앉아있던 고양이 보고 평점 오 점 주고 싶어졌다. <laughs> 애기 고양이.
뭐 이렇잖아요. 네.
응.
재밌나 봐.
아, 귀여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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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랬또. 아, 그랬또. 잡고 싶어. 귀여워.
하나밖에 없어서 내가
최악이야. 최악. 다신 이런 데 안 와.
다시 땅에서 먹는.